안녕하세요. 부경독티비입니다. 이번 영상은 경기도 고양시 백석동에 위치한 아파트 경매 물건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. 사건 번호는 이천이십사 타경 천팔백이고 경매 종류로는 임의 경매이며 토지 면적은 구 점 오육 평이고 건물 면적은 삼십팔 점 육팔 평입니다. 감정가는 십사억 천만 원이며 현재 최저가는 감정가와 동일한 금액이고 신건입니다. 경매 대상으로는 토지 및 건물 일괄 매각이고 본 물건의 권리 분석을 해보겠습니다. 소유자는 임서땡 씨이며 십오 년 칠월 십일일 매매하여 십육 년 시월 오일 소유권 이전을 한 내역이 있습니다. 그 이후 십팔 년 팔월 십육일 지분 이분의 일을 김종땡 씨에게 증여를 한 내역이 있습니다. 등기부 등본을 확인하면서 흥미로운 점을 확인했는데 이 년 후인 이십 년 십일월 이십삼일 채권자 임서땡 씨가 김종땡 씨의 지분을 가압류합니다. 청구 금액은 금 삼억 원입니다. 줬다 빼앗는 경우가 발생했는데 참 너무하네요. 이 사건으로 서로 남보다 못한 관계가 되었을 테고 엎친 데 덮친 격으로 김종땡 씨한테 경기땡땡 보증재단과 신땡카드 주식회사 그리고 소상공인 땡땡땡땡 공단으로부터 지분가압류가 걸린 것을 확인하면서 김종땡 씨에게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 궁금해진 시간이었습니다. 이후 이십사 년 삼월 칠일에 결정적으로 채권자인 주식회사 국대는에 의해 이미 경매 개시 결정을 받아 경매에 올라온 물건입니다.
감정평가 현황으로는 고양종합터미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며 일대는 공동주택 및 근린생활시설이고 업무시설 등이 혼재하는 지역입니다. 본건까지 차량 출입 용이하고 인근의 버스 정류장 및 지하철역이 소재하는 등 제반 교통 상황은 양호합니다. 구조 및 규모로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, 콘크리트 지붕 지상 총 오십구 층이고 외벽은 페인트 마감 창호 및 샤시 창호입니다.
아파트 단지 현황으로는 동수는 육 동이고 세대수는 이천사백사 세대이며 복도 유형으로는 도식입니다. 사용 승인일은 십육 년 유월 이십일이며 총 주차 대수는 삼천삼십구 대로 한 세대당 최소 일 대 이상은 주차 가능하며 부대시설로는 관리사무소, 노인정, 보육시설, 주민공동시설, 어린이 놀이터, 휴게시설, 커뮤니티 공간, 자전거 보관소가 있는 아파트입니다.
저희가 직접 촬영한 영상을 보시고 현장 분위기를 느껴보시길 바랍니다.
이 정보가 유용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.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매주 새로운 팁과 유익한 콘텐츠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의 피드백이 정말 중요하니 꼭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